안녕하세요, 리뷰닉입니다. 오늘은 작지만 강한 헤어 드라이어를 가져왔습니다. 보미디 파워소닉 헤어드라이어입니다. 함께 보시죠. 개봉을 해보면 설명서와 드라이어 본체, 노즐이 들어있습니다. 드라이어 본체에는 고급스럽게 종이로 보호가 되어 있고 뒷면 엘이디 부분에도 보호 필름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디자인은 T자형 디자인으로 색상이나 마감이 상당히 고급스러운 모습입니다. 컬러는 화이트, 그레이, 핑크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이 제품은 그레이 컬러입니다. 노즐은 간편하게 탈부착이 가능한 마그네틱 노즐로 교체가 간편하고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하여 자유롭게 회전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그네틱 노즐 같은 경우에는 자력이 약해서 사용 중에 머리에 닿기만 해도 떨어지는 제품들도 있는데요. 이 제품은 살짝 끼워지는 구조라서 사용 시 어느 정도의 충격에도 분리가 되지 않는다는 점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아래쪽에는 먼지 필터가 있는데요. 부드럽게 돌려주면 쉽게 분리가 가능합니다. 이중 먼지 필터가 미세먼지의 유입을 차단해주고 주기적인 세척이 가능합니다. 무게는 사백 그램 정도로 가벼운 편인데요. 잡았을 때의 그립감도 우수하고 무게 배분도 잘 되어 있어서 사용 시 손목에 무리가 없이 편안한 사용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케이블 같은 경우에는 일 점 팔 미터로 충분히 여유있게 사용이 가능하고 정리 탭도 있어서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십일만 알피엠 천육백 와트 비엘디씨 제트 모터를 탑재하여 내구성이 강하고 분당 회전력이 높아서 더욱 강력한 바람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단계 풍속 조절과 사 단계 온도를 지원하여 총 여덟 가지 모드로 머릿결에 맞게 선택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단 스위치로 저속 바람과 고속 바람으로 이 단계 풍속 조절을 할 수 있고 상단 온도 조절 버튼을 눌러서 냉풍 모드, 온풍 모드, 고온풍 모드와 냉온풍 순환 모드까지 네 가지 온도로 조절 가능합니다. 전원을 켜면 뒷면에 은은한 엘이디 라이트가 켜져서 온도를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초록색은 냉풍 모드, 주황색은 온풍 모드, 붉은색은 열풍 모드, 노란색은 냉열풍 순환 모드입니다. 피아이디 지능형 열 제어 기술로 자유롭고 빠른 온도 조절이 가능하여 모발과 모터의 열 손상을 방지하고 있습니다. 실제 사용을 하면서 저는 냉온풍 순환 모드가 아주 마음에 들었는데요. 보통 사용을 하실 때 더운 바람으로 했다가 차가운 바람으로 했다가 버튼을 누르면서 자꾸 바꿔서 사용을 하실 텐데요. 냉온풍 순환 모드로 선택을 하시면 십 초씩 자동으로 더운 바람과 차가운 바람이 교체 순환되니까 정말 편리하였습니다.
정전기 방지 및 모발 손상을 최소화하는 음이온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 이억 개 단위의 음이온이 정전기 없는 촉촉한 바람을 방출하여 모발 손상을 방지하고 윤기 있는 머릿결을 완성시키도록 하였습니다. 머리가 길면 상당히 오랫동안 말려야 하는데 바람이 세고 온도 조절이 편리하니까 빠르게 머리를 말릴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초고속이라서 시끄러울 수도 있는데 이 제품은 노이즈 캔슬링 기능으로 오십 데시벨의 저소음으로 시끄럽지 않고 부드러운 소음으로 이른 아침이나 늦은 저녁에 사용을 하기에도 좋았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도 케이씨 안전인증을 받은 정식 수입 제품이고 보미디 서비스 센터를 통해서 일 년간 무상 에이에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드라이어를 구매하시는 분들에게는 고급 드라이어 거치대를 무료로 증정하고 있습니다. 부착형으로 욕실이나 화장대 등에 부착해서 사용을 하시면 편리하게 거치하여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보미디 초고속 음이온 헤어 드라이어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뛰어난 성능과 마감을 갖추고 있으면서도 사만 원도 안 되는 가격이라서 가성비 끝판왕 드라이어가 아닐까 합니다. 지금까지 리뷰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